이것도 사실 좀 사연이 있어요.
어떤 사연 있죠?
이거는 사실 사기를 당했다가 한 2년 정도 못 받고 얼마 전에 받은 소파예요.
어디서 사셨는데?
이거 청담에서 샀는데
아,
반갑습니다. <laughs> 그냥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최일훈이라고 하고요. 올해 벌써 36이 되어버린 <laughs> 직장인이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저는 이세정이고요. 저도 30대 중반이고 <laughs> 그리고 스타트업에서 프로덕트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
두 분 그럼 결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결혼한 지 2022년에 했으니까 만으로는 2년 넘고 이제
이제
네.
3년 차인 거죠.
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 혹시 이 집 공간이 저도 들어오고 나서 좀 되게 신기하다 생각을 했는데 여기를 좀 고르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사실 이제 결혼을 준비를 하면서 이제 예산이 빠듯하니까 저희 예산에 맞는 곳을 찾을 수밖에 없었고, 그러니까 그 안에서 나온 곳이 이 동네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여러 동네 있었지만 이 동네였고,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저는 차로 출퇴근하지만 여기는 지하철로 출퇴근하다 보니까 지하철역을 가까운 곳을 먼저 찾았고, 그러니까 여기가 지하철역이 가깝더라고요.
1분 거리인가요?
그게 거의 이제 후문 나가면 바로 있으니까 여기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바로 있는 어디죠, 여기가? 공항.
여기는 이제 상월곡역인데 이제 월곡 보통 동덕여대 근처라고 보통 얘기하시더라고요.
상월곡역 근처.
네.
여기가 구축이더라고요. 몇 년 된 구축이죠?
여기가 94년으로 알고 있거든요.
와, 30년 차 된 구축을 좀 고른 이유가 있을까요?
올해 딱 30년 차, 예, 30년 된. 아, 사실 신축은 선택을 할 수가 없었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고민을 했고, 네, 그런 이유 때문에 선택하게 됐습니다.
<laughs> 너무 비싸서.
네.
인테리어는 거의 이제 와이프분이 하셨다고 하는데 인테리어 하면서 조금 생각하신 게 있을까요?
저는 일단 주방에 기역자로 돼 있는 이 구조를 원했는데 그거 중심으로 일단 레이아웃을 짰어요. 그래서
인테리어에 그럼 총 좀 들어간 비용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비용은 그때 당시에는 3,000 정도로 잡았는데 조금 더 오버된 것 같아요. 한 3,500?
그러니까 이거의 비하인드가 뭐냐면 저희가 이제 인테리어를 처음 해보니까 이제 인테리어 업체를 갔거든요.
네네네.
근데 저희 그때 수중에 한 2천만 원 좀 안 되게 예산이 있어가지고 저희 예산 2천만 원입니다 했더니 좀 약간 좀 당황하시더라고요.
코웃음 치시고.
그걸로는 조금 힘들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얼마 정도 있어야 되냐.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봤던 것들은 엄청 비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거는 답이 없다. 근데 이거를 고쳐 살긴 해야 되고, 그러다가 이제 셀프 인테리어를 알게 됐고, 그러니까 최종 목적은 이 업체에서 저희 이거를 관리 감독해 주신 그런 비용, 영업이익을 세이브해서 그거를 저희가 조금이라도 집에 좀 더 투자할 수 있으면 하자, 뭐 이렇게 해서 했던 것 같아요.
발품. 그럼 하나하나 다 발품 팔아가지고 <laughs>
두 번 하라면 안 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너무 지쳐가지고. 네.
반셀프로, 그럼 반셀프잖아요, 사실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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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셀프로 요즘 다들 막 많이 하시는, 사실 그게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하면서 좀 어려웠던 부분이 그럼 좀 있나요? 제일 어려워.
일단 두 사람의 의견을 조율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
<laughs> 시간.
시간. 네.
공사를 저희가 셀프로 하다 보니까 이 변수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오늘 이틀 공정으로 끝나야 되는데 그 공정 중에 문제가 커져가지고 이거를 하루 더 해야 된다.
하루 더.
그러면 이제 그 뒤가 다 밀리는 거죠. 그러면서 조금씩 늘어진 것 같아요.
그럼 설명 이렇게 해주셨으니까 한번 꾸미신 공간 한번 보러 가도 될까요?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집 소개, 한번 공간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방마님께서 혹시 하실?
<laughs>
거실은 사실 딱히 별거 없고요. 약간 포인트가 소파인 것 같은데.
소파, 네네네.
네네. 이거는 그냥 뭔가 거실에 하나 컬러로 포인트를 주고 싶어가지고 좀 잘 보이는 제가 좋아하는 색으로 선택을 했는데 이것도 사실 좀 사연이 있어요.
어떤 사연 있죠?
이거는 사실 사기를 당했다가 한 2년 정도 못 받고 얼마 전에 받은 소파예요.
어디서 사셨는데?
이게 청담에서 샀는데 그런 위험할 수가 있어가지고.
상호명도 말하고 싶은데, 피해자 단톡방이 있어요. 피해자 단톡방.
어머, 그 정도로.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를 보러 쇼룸까지 갔는데 쇼룸에서 이미 다 원단까지 골랐는데 이제 연락이 두절돼가지고 경찰서 가서 이제 막 신고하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피해자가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집요하게 계속 이렇게 연락처를 찾다가 이제 연락이 닿아가지고 이제 똑같은 사기꾼인데 그 업체 그 사기꾼이 하는 얘기가 자기들이 이제 업체를 바꿔가지고 이제 그 업체를 인수했다. 자기는 다른 업체다. 근데 번호가 똑같아요. 됐고 이제 빨리 달라 해서 이제 저희와 함께 하기로.
받으셨어요?
네.
네.
아, 다행이네요, 그래도. 그럼 얼마 전까지 소파가 없으셨나요?
원래 소파 없이 이제 안쪽에 이제 테이블 의자가 하나 있거든요.
네.
그걸.
저희 안방에 있는 라운지 체어가 원래 여기 있었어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래도 이걸로 완성이 됐네요, 저도.
네.
여기는 이제 제 취미 공간이고, 여기에 기타 배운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laughs> 일렉 기타랑 앰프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앉아서 기타 연습해야지 이러고서 <laughs> 했는데 사실 요즘 잘 안 하고 있고요.
아.
<laughs> 그리고 여기도 이제 제가 거의 본가에 있긴 한데 지금 LP 조금씩 모으고 있는 거랑 CD는 거의 본가에 있어가지고요.
LP.
CD 듣고 TV 보고 그리고 책 선물 받은 것들, 여긴 좀 예쁜 아트북 같은 것들 좀 놓여 있고.
이 되게 유명한 책이잖아요. B.
매거진 B.
네.
네. 그래서 요거는 사실 인테리어 할 때 샀어요. 이 감이라고 이 건축 잡지인데 이게 재료 하나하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잡지인데 꽤 좋더라고요.
이거 나중에 인테리어 하신 분들이.
네, 이거 진짜 참고하시면 좋은.
이 소품 공간에 좀 특이한 부분이 있다면 이게 아닐까 싶은데 <laughs> 변우석님이 아닐까 싶은데.
특이한 부분은 맞아요. <laughs> 아, 변호사. <laughs>
너무 사실 이 공간에서 조금 뭐 좀 안 어울릴 순 있지만 인물이 있어가지고
저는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고 지금 이 공간을 사실 완성시켜주는 게 지금 이제 변성님 아닌가 생각하고.
그러니까 이제 저 변성이라는 친구 때문에 제가 이 집에 새 들어 사는 느낌이에요. 저 친구가 이 집 주인이고 제가 좀 새 들어 사는.
소파에 앉으시면은 되게 그래도 톤을 잘 맞춰가지고
아니, 한번 눈이 마주칠 때가 있어요.
네, 저희 집의 무드랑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네. <laughs> 남편분도 다 동의하시는.
동의해야죠. 네. 그리고 이제 이쪽은 그 와이프가 이 벽 마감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이 마이크로 시멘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원래 벽지랑 페인트를 고민하다가 이제 아예 새로운 그 소재로 마감을 해봤습니다.
약간 이게 사실 상업 공간에 많이 쓰시는 소재인데 네네네.
요즘 카페나 이런 데서 많이 쓰더라고요.
카페 가면은 많이 쓰시거든요. 근데 이게 찾아보니까 집에 써도 괜찮대요.
음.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쓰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업체에 막 여쭤봤는데 요즘에는 좀 많이 쓰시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 괜찮습니다. 아주 좋고 약간 미술관 같은 느낌?
네, 맞습니다.
그 조명이랑 같이 해서. 네. 제가 이제 인테리어 하면서 찾아보다가 그 핀터레스트에 스크랩 하는 거 보니까 다 이 조명에 꽂힌 거예요, 제가. 근데 이게 직구를 해야지만 살 수 있는 조명이었는데 막 찾다 보니까 당근에 하나가 올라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그럼 가져와야 되는데 이게 엄청 크잖아요.
오.
저희가 경차 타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이 뒤에다가 싣고 오는데 그게 막 뒤에 안 보이는데 이거를 어떻게든 갖고 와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넣어가지고 이 전등 갓이 이제 와이프 얼굴 옆에 이렇게
네.
아,
저랑 제 얼굴 사이에 튀어나와가지고 가지고 왔거든요.
<laughs> 세워.
원래 의도했던 건 여기다 이제 친구들 놀러 오면은 이것만 켜가지고 이렇게 같이 먹고 뭐 소파에 앉아있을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것만 켜놓자 이런 거였는데 그분이 그 전구를 빼먹으셨는지 어쨌는지 그게 없는 거예요.
아, 돌려서. 오. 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저희한테 빛 좋은 개살구여가지고, 그리고 사실 이 장도 뭔가 이렇게 그 벽걸이 TV 하면은 우드나 이런 거 센터 콘솔 놓잖아요.
네. 네.
네네네.
이게 처음에 아크릴을 했던 게 공간이 좁으니까 투명하면은 이제 뭔가 부피감이 좀 덜해 보이잖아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주문 제작해가지고 해주시는 데가 있더라고요.
어, 와.
근데 이게 저도 이런 거 많이 보지만 주문 제작 이러면은 엄청 뭔가 막 부자들이 할 거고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laughs>
근데 그게 아니라 좀 찾아보면 이게 훨씬 기성품보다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더라고요.
음.
말씀드린 그 주문 제작의 어휘만큼 비싸고 이러진 않다. 네.
<laughs> 이어서 그러면 부엌 쪽 같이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네.
부엌에서 어쨌든 눈에서 제일 띄는 공간은 이 기역자인 것 같은데 이것도 그러면 새로 다 짜신 거죠?
네. 네, 이게 이케아 가시면은 원하시는 수치로 이거 제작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25cm 단위로 조절을 해가지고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이 냉장고가 들어오고 이 동선에 적합한 이 사이즈를 찾아가지고 주문을 드렸고, 일단 이 창이 잘 보이는 거. 네.
이 창과 이 앉았을 때 이게 잘 보이는 각도로 계산을 해가지고 주문을 했던 거예요.
창은 그럼 원래 있던 건가요? 아니면 새로 짜신 건가요?
아, 이건 새로 짠 거고 여기도 이제 일부러 이 시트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식물 같은 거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했고, 저희가 이게 구축의 약간 단점이 이 벽 같은 게 좀 고르지가 못해요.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이렇게 싹 목공 작업을 한 다음에 요거를 좀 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열었을 때 여기가 조금 더 돋보일 수 있게 설계를 해가지고 아주 설거지하면서 잘 보고 있어요.
<laughs> 여기서 뭐 저도 봤지만 남산이 보이더라고요.
네.
맑은 날이면 남산까지 좀 보이는?
아, 이 인덕션.
네.
요것도 제가 약간 wishlist에 있던 거여가지고 이거는 스메그 네 건데 사실 이거 되게 불편하거든요.
아, 어디 거죠?
<laughs> 근데 약간 감성으로 쓰고 있어요.
그러면은
불편한 이유가 이렇게 돌리다가 이렇게 항상 빠져요, 이렇게.
어머!
네, 근데 원래 분리되는 건데 이게 자주 빠져가지고 그런 불편을 안고 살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설치했습니다.
네.
<laughs> 직접 설치도.
네, 이거 그 수입해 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이랑 이제 이렇게 연락하면서 전선 이렇게 하면서,
와.
네.
네, 설치했습니다. 왜냐면 그것도 부르면 돈이거든요.
그럼 여기 지금 있는 이 벽도 다 가벽이신 건가요?
네네, 이거.
지금 이 덩어리가 원래 없었거든요. 원래 이제 앞에 사시던 분들이 여기다 식탁을 놓으셨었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들어오면은 바로 식탁, 그리고 이제 여기 냉장고가 있어가지고 여기도 가려져 있고 여기도 가려져 있고 되게 답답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다 철거를 하고 나니까 이만큼 공간이 남는 거죠. 냉장고를 원래 그쪽 분들은 이렇게 두셨는데 저희는 동선을 짜다 보니까 여기다가 이제 두자, 그리고 이제 대신에 장을 짜자, 그리고 짜면서 여기서부터 저희 끝까지 이렇게 한 면으로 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유가 이제 들어왔을 때 사실 좁지만 들어왔을 때 복도 같은 느낌이 있으면 저는 항상 그런 집들이 부럽더라고요.
아,
되게 커 보이고. 그래서 이제 저희는 구축이니까 그런 느낌이라도 내려고 들어오자마자 여기까지 복도 느낌을 내려고 이렇게 좀 장을 만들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원래 그러면 부엌 쪽에 세탁기 같은 것도 있는데 세탁기가 또 따로 있나요?
세탁기는 이제 이쪽에 그 문을 달아가지고 좀 슬라이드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슬라이드 해가지고, 네, 정리가 좀 안 됐는데 이렇게 이제 다용도실 겸 이제 그냥 저희 빨래랑 이런 거 다 놓고 있죠.
아.
아, 너무 리얼한데?
<laughs> 원래는 여기 문이 있었던 자리인데 이거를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저희는 원래 원룸형 큰 공간을 원했는데 대신 이걸로 아치로 만들어가지고 이 공간 좀 개방감을 조금 살렸다고 해야 되나? 네, 그렇게 해서 만들었고요. 그래서 딱 들어오면은 거실이랑 이 공간이 같이 보이게 그렇게 해놨고요. 여기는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잠만 자기는 좀 아쉬운 공간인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서 이 바깥의 view를 조금 살릴 수 있도록 이 창틀을 조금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게끔 해서 최대한 view를 확보할 수 있게 바꿨고요.
음,
그래서 원래는 이게 이렇게 좀 높았는데 이 틀을 조금 걷어내고 약간 윈도우 시트처럼 만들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뒤 돌아보면은 <laughs> 바깥이 이렇게 보일 수 있게끔 네, 그렇게 해놨어요.
바로 산이 보이는. 그러면 평소에 재택 같은 것도 여기서 하시고 그런 건가요?
아, 요즘은 이제 거의 재택 안 해가지고 안 하는데 집에 있을 때는 여기서 이제 작업하고 이제 거의 옷장.
음,
여기서는 이제 옷 갈아입고 원래 보통은 여기 이제 건조대 있거든요. 건조대에서 건조하고 여기다 이제 넣고 옷 갈아입고 거울 보고 이렇게 나가는 이 동선이 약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커튼이 없네요.
아, 오, 네. 그냥 밖에 view가 잘 보이고 여기서 자는 게 아니어서 커튼을 굳이 달 생각도 안 했는데
이 의자는 동떨어진 느낌도 나는데 <laughs> 이게 뭐죠?
<laughs> 이거는 원래 저희 집 거실에 있던 라운지 소파인데 아 이게 약간 지금은 약간 애물단지인데 근데 사실 소파에 저기 한 명 앉아있으면은 또 한 명은 앉아있을 데가 없거든요. 여기 앉는 거죠. 네, 각자 이제 한 명 저기 한 명 여기 있어 각자 누워있고. 아 저희 집 화장대가 없어요.
어,
화장대가 없는 게
아, 원래 화장대를 놓으려고 했던 곳이 있어요.
네.
어디죠?
원래 이 공간인데 원래 여기가 구축 아파트들은 그런 약간 팬트리라고 해야 되나?
네. 네네.
약간 창고가 있어요.
창고.
네네.
창고가 있었는데 그 앞에 분들은 여기 짐을 다 넣어놓으셨더라고요.
음,
근데 저희도 이제 수납 공간이 많진 않아가지고 여기를 창고로 만들까 하다가 원래 아이디어는 뭐였냐면은 여기가 이제 화장대를 놓고 지금 여기 콘센트를 달아놓은 게 저기 이제 드라이어랑 이런 거 놓으려고 한 거거든요.
어, 아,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조명을 써가지고 거울, 의자 하면 되겠다 했는데 그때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좀 무산이 돼가지고 약간 한동안 진짜 비어 있었어요.
아,
그냥 빈 공간. 그러다가 아예 이제 저희 아까 뭐 위스키 같은 거라든지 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놓을 장을 사가지고 여기다 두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쓰고 있는 거죠.
취미 공간처럼.
막 호텔 같은 데 가보면은 이렇게 등이 이렇게 양옆에 있고 뭔가 이렇게 침대에 이렇게 쏘는 조명 같은 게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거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조명 위치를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누웠을 때 다 켜도 눈은 안 부시되 약간 이렇게 좀 아늑한 느낌을
네.
음,
주고 싶어가지고 이쪽에는 안 달고 요 가운데랑 저쪽에만 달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안에 마감이 벽지거든요. 벽지를 했는데 처음에 약간 그 해주신 분께서 물론 열심히 잘 해주셨지만 약간 뜨더라고요, 이렇게.
아, 네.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하고 가셨는데 이제 이 벽지가 울퉁불퉁 해가지고 이거를 고민하다가 다시 말씀드렸어요. 재시공을 해달라.
음,
근데 하고 나니까 훨씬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하길 잘한 것 같았고, 그리고 이제 이쪽은 원래 이제 구축 아파트들은 항상 여기 이제 작은 방에 장이 있더라고요.
네.
활용을 하려고 이제 이렇게 만든 거고, 이렇게 똑딱이 해가지고 이렇게 뭐 정리 같은 거 해놓을 거면 정리해놓고, 요거가 생각보다 좀 수납 공간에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어, 네네네.
왜냐면 아까 상부장도 없고 뭐 장들이 많진 않아서 이런 공간들이 진짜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 여기가 작은 방이고 원래 앞에 쓰시던 분들은 여기가 그냥 컴퓨터 방, 서재?
어, 맞아요. 음,
근데 아까 보신 그 큰 방이 저희가 그 원래 앞에 분들은 안방 쓰셨지만 이렇게 바꾼 이유가 저기 도로가 있어가지고 이제 그 좀 소음이 있거든요. 그 소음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잠을 자려고 하면은 이렇게 조금 시끄럽고 이런 게 있으니까 여기는 아마 느끼시겠지만 좀 상대적으로 조용해요.
아, 네네. 조용. 네.
사실상 되게 조용하게 잘 수 있는 공간은 여기가 딱이다 라고 생각해가지고 이쪽에다가 이제 침실을 마련하게 됐고, 좀 저 개인적으로는 잘 때 뭔가 막 침대만 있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개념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냥 여기는 진짜 잠만 자고 좀 이렇게 그냥 쉬는 공간 그렇게 마련했습니다.
음.
여기는 이제 제 손이 굉장히, 굉장히 많이 닿아 있는 화장실이고, 일단 여기는 제가 방수공사를 직접 했습니다.
와, 그 진짜 쉽지 않잖아요.
네. 제 자부심입니다.
아, <laughs> 진짜 힘들지 않나요, 그게?
네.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지금 화장실 매일 쓰시니까 저도 그렇지 몰랐거든요.
네.
여기가 지금 이제 타일이 있잖아요. 타일이 있고 그 안에 이제 설비가 있고 그 아래층이 이제 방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철거 업체한테 방수층까지 이제 제거해달라 말씀드렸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방수 재료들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그거를 가지고 와가지고 제가 직접 바르는 거예요.
아,
근데 바를 때 포인트가 이제 사람이 생활하다 보면 물이 닿는 높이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방수를 여기까지 하면 여기는 방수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방수가 왜 중요하냐면은 여기서 물이 새면 아랫집으로 가서 누수 때문에 민원이 올 수 있습니다.
맞아요. 네.
이거 셀프 인테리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근데 고생한 만큼 잘 나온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노고가 들어있는 이제 화장실입니다.
하고 저 어떻게 보면 좀 제일 메인인 공간이라 생각하는데 베란다 공간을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베란다요. 사실 이게 처음 했을 때보다는 많이 이렇게 바닥이나 이런 데가 좀 변색이 돼서 좀 별로 안 이쁠 수 있는데,
아, 이것도 그럼 새로 다 타일도 하신 거예요?
예.
와.
이 타일은 제가 논픽션 쇼룸을 갔는데 이 논픽션에서 이 타일을 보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음.
그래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그 타일도 또 찾느라고 <laughs> 막 돌아다녔는데 결국 똑같은 걸 찾아가지고 그렇게 이제 시공한 거였어요.
이제 이쪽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쫙 했을 때 저쪽이 이제 공간이 이쪽도 제 기억에 어떤 선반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그래서 이제 이쪽을 이렇게 블라인드를 쳐가지고 놔둔 이유가 뭐냐면, 그러니까 안에 제가 캠핑을 좋아해가지고
아, 와.
이렇게 백패킹 장비하고 이제 그냥 잡다한 장비들이 여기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쪽을 이렇게 내려놓으면 좀 깔끔한 거죠.
블라인드로 하신 이유가 있어요? 이,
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는 이렇게 짐이 보이는 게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가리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원래 그 문을 달려고 했었거든요.
네.
근데 문을 달면 습기가 차니까 곰팡이가 생길 수 있잖아요. 왜냐면 실제로 저희가 여기 처음 왔을 때 난방을 막 트니까 이제 온도차 때문에 결로가 생기더라고요.
아,
곰팡이 한번 생겼었거든요. 지금은 다 없앴는데 결국 이제 환기가 중요하니까 이렇게 이제 환기를 좀 할 수 있게 이렇게 가려놓으면 좀 깔끔하게 이렇게.
아.
그래서 이렇게 블라인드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 여기가 이렇게 원형창이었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 원형창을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원형창의 단점이 뭐냐면은 비싼 거, 그리고 완전한 단열이 안 되더라고요.
음.
완전한 방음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일자로 된 창을 이제 하기로 했는데 이 레퍼런스가 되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지나다 보니면은 다 보니면 약간 좀 이렇게 일자 창을 한 데들이 있는데 이게 저희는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몰랐어요. 이 아파트에 거의 없거든요.
와.
그래서 일단은 했는데 다행히 이제 그 관리소 측에서 괜찮다 해가지고 하고 나니까 마음에 들더라고요. 예.
뭔가 구축을 선택하자 이건 아니었고 그냥 정말 지하철이랑 가까운 위치에서 view가 좋은 <laughs> 곳들을 찾다 보니까 여기를 선택을 하게 됐어요.
사실 저희가 선택을 해서 이제 인테리어를 새로 해야지라고 하다 보니까 약간 그 제로부터 새로 시작하는 그 마음이 사실 재밌긴 했거든요.
어.
그러니까 힘든 건 힘든 건데 이제 신축은 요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옵션이나 이런 거 해가지고 어느 정도 틀을 만들어 놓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내부가 좀 비슷비슷할 수 있긴 한데 저희는 이제 아예 제로에서 시작하다 보니까 뭔가 우리만의 뭔가 그 새로운 공간을 만드는 느낌이어가지고 그 부분이 되게 매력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만의.
그리고 여기가 되게 구축이 튼튼하다고 하더라고요.
반셀프가 어떻게 보면 좀 이제 유행처럼 요즘 좀 번지고 있는데 반셀프를 직접 하신 입장에서 반셀프 <laughs> 하는 사람한테 해주고 싶은 말.
힘들지만 보람이 있다.
<laughs>
저는 그 공정을 진짜 잘 짜야 된다. 공사 순서 이거는 진짜 조금 더 유튜브 찾으면 많이 나오거든요. 그거는 많이 공부하시고 이제 업체를 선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 유튜브가 진짜 잘 나와 있어가지고 다 많이 알려주시더라고요.
만약에 내가 또 이사를 가게 된다면 어디로 가고 싶은지 또 그런 동네가 있나요?
저 요즘 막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는 요즘 약간 연희동?
연희동,
조금 너무 도심과 멀진 않은데 좀 조용한 동네가 저한테는 좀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연희동, 그리고 제가 정말 나중에 진짜 좀 뭐라 해야지? 더 나이가 있으면 성북동? 네.
성북동, 아예 글로 올라가서.
네, 그쪽으로. 네. 뭔가 단독주택에 사는 게 약간 로망이어가지고.
눈에 띄지 않는 부자가 꿈이거든요.
<laughs> 아무도 나를 모르는데 돈이 많았으면 좋겠어.
그런 분들 거기 많이 사시잖아요. 저는 약간 좀 집을 짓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뭐 여기 서울은 사실 뭐 어쩔 수 없이 살고 있지만 너무 비싸고 너무 좀 팍팍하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 EBS의 그 EBS 집이라는 다큐 자주 보거든요.
맞.
건축
건축 탐구집. 거기 보면은 이제 어쨌든 뭐 조금 불편하더라도 집을 좀 지어서 좀 이렇게 좀 본인만의 그 삶을 사시는 분들이 되게 부럽더라고요. 그런 게 좀 로망이 있습니다.
어쨌든 시공도 해보셨겠다. 집까지 이제는.
아니, 돈 많이 벌어서 사람을 써야죠. 굳이 제가
마지막 질문인데 나에게 집이란 어떤 공간인가요?
네.
나랑 제일 비슷한 공간?
음.
네.
오, 멋있는 거 하네.
아, 또 멋있는 거 하시면 되잖아요.
아예 멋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에게 집이란?
네. 저는 진짜 심플하게 내 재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집은 편안하고 좀 애정이 가고, 네, 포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